썬문레이크 루트 간청. 여기.
Go use two, back use two.
플랜 50.
We direct to Tianjin, no transfers.
오케이.
The first one back to Taichung.
오케이. 谢谢谢谢. 샀다. 칭징 팜 패스. 오늘은 칭징 농장을 갑니다. 왜 이렇게 번호표를 줘요? 아, 대박. 아, 谢谢. 요거를 타면 된대요. 6670 남서버스 갑니다. 칭징. 예? 아무도 없네요. 아무도 안 가요? 자, 남쪽에서 일로 쭉 가면 해는 여기 앉아야지 없겠네요. 칭징 팜 패스 610위안입니다. 아, 610원입니다. 양떼 목장으로 유명한데요. 진짜 저밖에 없어요. 칭징 농장은 저 혼자 갑니다. 70km밖에 안 되는데 1시간 걸린다면 진짜 그만큼 걸릴 것 같아요. 진짜 이제 인터넷이 잘 안 터지기 시작했어요. 3G로 바뀌었는데 그나마도 잘 안 잡힙니다. 기사 아저씨가 좀 넘게 2시간 반이 넘게 걸리네. 사람 겁나 많은데? 谢谢. 오, 시원해. 아, 역시 고지대죠? 여기가 칭징 농장이에요. 도착을 했습니다. 사람이 엄청 많네요. 여기가 1750 지대라고 하네요. 1750 고지니까 그러니까 설악산보다 조금 더 높은 정도죠. 우리나라에 여기보다 높은 데가 아마 지리산이랑 한라산 밖에 없어요. 여기가 입구니까 들어가 봅시다. 들어가 볼까요? 谢谢. 오, 좋아. 칭징. 올라오면서 보니까 풍경이 좋더라고요. 와, 좀 조용한 데로 걸어가 봅시다. 와, 날씨 진짜 좋다. 오, 씨, 이런데 양이 그냥 있네? 헐. 길바닥에 그냥 이렇게 양이 있네? 오, 막 만져도 되나봐.
不要摸它屁股。这是我的羊，这是我的羊。
왜 이런데 막 풀어놓고 기르는구나. 오. 안녕? 니하오. 좀 만져봐도 되겠니? 아, 안 돼? 알겠다. 미안. 이 세상 모든 동물들은 저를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어딘가 한 마리쯤은 나를 좋아하는 양이 있겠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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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짱인데? 여기 엄청 핫플이네. 저 사람들 어떻게 저기 들어간 거지? 여기는 못 들어가게 돼 있는데? 저기 갈 수 있는 데가 있나 보다. 한번 가봐야지. 여기 잘 추천받은 것 같아요. 아, 가방 놔두고 올걸. 괜히 들고 왔어. 양쇼 스테이지. 아, 이게 양쇼 하는 거구나. 양으로 무슨 쇼를 한다는 거지? 저기 양 있어. 오, 네. 요. 오. 만져보고 싶다. 쟤네라면 만져볼 수 있겠다. 쟤 중에 한 마리 정도는 나에게 차를 내어주는 양이 있을 거야. 밥 주고 있나 보구나. 아, 이거 밥을 파나 보다. 안녕. 오. 되게 부드럽진 않네. 호, 겁나 복슬복슬하다.
너는 이름이 없니? 죄수번호 같은 걸 이렇게 다 달고 있구나. 오, 오, 털 깎으면 저렇게 되는구나. 저 친구 모히칸 하고 있는데? 털 깎여 놓으니까 엄청 뭔가 좀 횡하네?
阳伞，还有 白色的阳伞哦。
뭔가를 하려나 보다.
在草坡上的 嘉宾哦，跟我们 这个小舞台摇滚区的嘉宾哦，挥挥手哦，大家是哦，你们好哦。
여기 양 진짜 많아. 다 양이에요. 평생 볼 양 여기서 다 보겠어.
你们的所在位置哦，是我们全表演台哦，展望点最好、视野最棒的地方哦。
Hello? 你好。
但是待会哦，我们这表演就人工
오,
直接从你们身上碾过去哦。
오.
待会那个草坡哦，是我们这个的哦，对啊，还是要感谢你们相信我们的工程品质啦哈。
밥 줄 사람을 알아보는구나.
但是还是不要来哈。
근데 나는 밥이 없어.
我们有时候话不要讲得太明白。好，来草坡上面的嘉宾赶快下来了，赶快回来。
너도 털 좀 깎아야겠는데?
来，步道上那个白 色衣服、白色的那个衣服上衣的先生，赶快回来，好，赶快回来哦！
씨, 문이 잠겼어. 못 들어가나? 못 나가?
我发现哦，左看右看就我一个人。
어디든지 앉아야겠네요.
这个嘉宾哦，这个 待会哦，都要讲第一句话的时候，真的。
오, 뭐야.
但是啊，我等一下要去音控 哦，所以我没有办法做紧急救护哦，所以各位哦，一定要注意安全 哦，一定要注意 安 全哦，拜 托一下哦。
너무 더운데? 야, 우산이 비 올 때만 필요한 게 아닌데 말이죠.